꿈을 현실로 만드는 퓨처셀프의 명언 다섯 가지. 일. 멘토를 찾고 싶다면 반드시 경기장 안에 있는 사람을 찾아야 한다. 당신이 직면한 전투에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받아라. 요즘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경쟁하거나 도전하고 있는 분야에서 직접 경험한 현장형 멘토의 조언은 매우 귀중합니다. 우리는 온라인 강의나 책만 듣기보다 실제 실행하고 실패를 경험한 사람들과의 멘토링이 성장의 지름길임을 배워요. 두 번째, 실패가 최고의 친구였다. 지금은 성공만큼이나 실패의 가치를 인정받는 시대입니다. 실패는 곧 데이터이며 피드백이고 개선의 기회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의 연장선으로 받아들이는 마인드가야말로 현대인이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예요. 세 번째, 훈련의 비용이 몇 달러라면 후회의 비용은 수백만 달러다. 소소한 노력과 준비, 예를 들면 책 한 권, 온라인 강의, 코칭, 이 미래에 대한 준비라면 하지 않아서 경험하게 될 후회는 훨씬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마련입니다. 투자 대비 리턴은 미래의 나에게 큰 자산이 됩니다. 네. 아마 나무를 처음 한 그루 심고 나면 나무들이 지구를 살린다는 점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나무를 수천 그루 심게 되고 나무들이 자라서 과수원이 되고 숲이 된다. 이 모든 게 처음에 씨앗 하나를 심었기 때문이다. 작은 시작이 누적되어 큰 변화를 만들어내듯 지금의 작은 습관들이 미래의 큰 결과로 돌아옵니다. 요즘 같은 누적의 시대에는 작은 실천을 일상으로 만드는 것이 곧 장기적 성장의 비결입니다. 다섯. 의도적인 연습에는 구체적이고 도전적인 목표를 향한 의식적인 노력과 주의가 요구된다. 습관대로 살아가면 현재의 내게서 벗어나지 못한다. 의도적인 연습을 하면 자신이 바라는 미래의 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데 집중하게 된다. 요즘은 mindfulness나 그로스 마인드셋이 유행하죠. 무심코 흐르듯 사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향해 의식적으로 연습하고 성장하는 삶. 그게 바로 미래의 나를 지금부터 살아가는 방식입니다.